산둥수용소, 인간의 본성, 욕망, 도덕적 딜레마에 대한 실존적 보고서, 랭던 길키가 지었습니다. 배경은 이 차 세계대전 시기고요. 일제는 중일전쟁을 통해서 점령한 중국 영토 내에 외국인들을 수용하는 여러 곳의 수용소를 지었습니다. 산둥 수용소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일본과 전쟁을 벌이던 당시 중국 북부에 있던 민간인 포로 수용소에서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은 서로 다른 성장 배경, 직업, 신분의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 제한된 공간에 살아갈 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기록한 실존적 소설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를 억류한 일본인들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동으로 초래된 것이 더 많았다라고 랭던 길키가 고백했습니다. 이 소설은 어, 보고서는 인간의 본성과 공동생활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누구도 인간이 갖는 약점과 죄로부터 자유롭지 않습니다. 랭던 길키는 이십 세기 미국의 대표적인 신학자 중 한 명이고요. 천구백오십사 년 라인홀드 니버의 지도, 지도로서 콜롬비아 대학에서 종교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은퇴할 때까지 시카고 대학의 신학과 교수를 지냈습니다. 어, 이분은 혼돈의 시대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필요성을 꾸준히 주장하였고 열다섯 권에 달하는 저서와 백 편이 넘는 논문, 그 중에서 산둥수용소가 있었습니다. 랭던 길키는 천구백삼십구 년 하버드 대학의 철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중국 북경 연경대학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봉사를 하러 간 중 일본이 중, 진주만을 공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산둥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 수감되, 수감하게, 수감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삼월, 삼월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에 이르는 약 이 년 반 동안의 수용소의 경험을 바탕으로 쓰인 작품입니다. 이 책을 쓴 이유는 수용소에서의 삶이 일상적인 삶보다 인간, 인간의 사회적, 도덕적 문제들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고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 토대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베드, 베르톨드 브레히트는 서푼차리 오페라에서 아무리 성자 같은 사람도 식사다운 식사를 못하면 죄인처럼 행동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를 억류한 일본인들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동으로 초래된 것들이 더 많았다. 인간의 기본적인 덕성이 갑자기 제자리를 찾고 재평가되었습니다. 일하고자 하는 의지, 일하는 기술, 선천적인 쾌활함이 훌륭한 인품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열심히 일하고 잘 웃고 동료에게 관대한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어하지 돈 많고 교양이 풍부한 농땡이나 불평꾼과는 함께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수용소에서 가장 가치 있었던 것은 사회에서 통용되던 거짓된 가치관을 버리고 공통의 인간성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마침내 우리는 그가 무엇을 소유했는가가 아니라 그가 어떤 인간인지와 관련하여 볼 수 있게 되었다. 그 안에서는 사회에서의 지위, 부, 어, 그런 위치가 어, 통용되지 않고 사회적인 그런 가치가 통용되지 않고 그 안에서 진정한 인간성이, 인간성이 훌륭한 사람이 가치가 높게 평가되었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서 화장실 청소하는 부분이 나왔는데요. 러시아 여자와 고위층 영국인의 아내를 두 분을 예를 들어 놓았습니다. 러시아 여자는 그녀들에게 화장실 청소란 과거의 자신의 삶을 상징하는 일이다. 어, 과거에 러시아 여자들이 많이 가난했는데 어, 부유한 외국인과 결혼해서 부유하게 되었는데 다시는 외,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화장실 청소하는 것을 끔찍이 싫어했습니다. 다시 옛날에 살던 가난한 삶으로 되돌아가 사회적 지위를 잃고 싶은 마음이 없다. 그들의 내면은 여전히 가난한 난민이다. 그들, 그녀들은 필사적으로 자신을 지체 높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씀으로써 오히려 자신을 깎아내리게 만들었다. 반면 고위층 영국인의 아내들은 그녀들에게 화장실 청소는 공공봉사입니다. 거절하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지체 높은 영국 부인들은 이 일을 거부하기에는 너무나 자부심이 강하고 안정적입니다. 그녀들은 진흙탕 속에 다 떨어진 신발을 신고 있어도 그녀 자신이 귀부인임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저에 대해서 대비해 보았는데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인 저는 세상 어디에서나 비록 내가 아주 가난한 위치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존재이고 그들의 행위의 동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나의 신념은 급격한 변화를 겪었다. 나는 사람들이 선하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 사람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은 그것이 도덕적이거나 합리적이기 때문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 행위가 자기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다. 그리고 나중에 이미 결정한 일에 대해서 도덕적이고 합리적인 이유들을 찾으려고 한다. 사람들이 공평을 외치는 진짜 이유는 타인을 위해 정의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것을 다 받아들이려는 좌절된 욕구를 이웃이 욕구이고 이웃이 우리보다 더 많이 받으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회적 갈등을 막는 유일한 대답, 해답은 부를 덜 가지는 것이 아니라 부를 공평하게 나누어 사회적 평화를 추구하는 도덕적 성품을 기르는 것입니다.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존재로서의 인간은 이웃에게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웃은 인간은 이웃을 희생시켜서라도 이웃보다 더 많이 갖기를 바라는 죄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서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 하시니 사람들은 하나둘 떠나갔다. 어, 성경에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들을 돌로 치려고 유대인들이 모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바닥에 무엇을 적고 있었는데 그리고 적다가 일어나셔서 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 하였습니다. 그렇던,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나 둘 떠나갔다고 합니다. 그 바닥에 적힌 것은 무슨 죄를 지었고 어떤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하나하나 적었던 것 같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는 죄 없는 자가 없지요. 누구를 미워하거나 음, 다툼을 하는 것 자체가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도 나자처, 나조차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수용소, 수용소 공동체의 사활은 개개인의 청렴함에 달려있다. 그들만이 대부분의 절도를 막을 수 있다. 기술은 배우면 되나 정직함은 배울 수 없다. 영적이고 도덕적인 문제는 삶의 주변에 있는 문제가 아니라 매일의 노동의 세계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문제다. 이상한 딜레마. 인간은 도덕적이어야 한다. 공동체가 가능하려면 인간은 자신의 안위뿐 아니라 이웃의 복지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것이 기본인데요. 인간은 이기심을 극복하고 이웃의 책임감을 느끼는 존재도 아니며 또한 그렇게 될 수도 없다. 그렇게 될 수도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 산둥수용소에서 철저히 느꼈다고 합니다. 이 딜레마는 인간의 존재 방식과 성품이 변화될 때에만 이 딜레마를 풀어, 풀릴 수 있다고 합니다. 개신교 선교사들은 남은 자 사상을 갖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쳤다고 합니다. 어, 이 땅에서 남은 자로서 이 땅의 고난을 어, 가, 담대히 견디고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안에서 음, 열심히 자신의 고난을 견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그 사상이거든요. 그 사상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자기들만 똘똘 뭉친 것은 좀 잘못된 일이지요. 카톨릭 신부들은 세상과 섞여 카드를 치고 담배를 피우고 누구와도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음, 그것은 사람들에게 때로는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타인을 도울 수 있는 길은 경건함, 경건함이 아니라 사랑이다. 이때 이 지은이 랭던길키가 그곳에서 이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어, 타인을 도울 수 있는 그 사랑을 음, 담배를 피우고 카드를 놀이하거나 불경건한 행동이 아니라 좋은 행동으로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도덕성이 높은 사람도 변덕스러운 형제를 품을 포용력이 없다면 그를 섬길 수 없다. 맞습니다. 도덕성이 높은 사람도 변덕스러운 형제를 품을 포용력을 기르는 것이 진정 음, 위대한 사람일 것 같습니다.
삶의 의미. 사람은 스스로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목적과 자신이 속한 활동이나 인간관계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을 때 의미 있다고 여긴다. 야망은 그가 강하게 붙들고 있는 가치들을 열심히 노력해서 얻을 수 있다고 느낄 때만 생겨난다. 수용소에서는 일에 대한 의미를 상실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의미 없는 현재를 그저 버텨내는 것이니 아무도 활력이 없는 것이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인간은 왜 열심히 일하는가? 우리의 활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보상이 가치 있기 때문에 행동한다. 긍정적인 것이나 의미 있는 것이나 모든 것이 가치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한다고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의미 있는 사회적 맥락 안에서만 창조적인 의미와 인격의 힘을 생각합니다. 해방. 어, 갑자기 이 산둥 수용소에 일본인들이 지고 연합군이 들어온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래, 그때 어, 정말 그 연합군 군인들이 비행기를 타고 일곱 명이 낙하산을 타고 내려왔을 때 사람들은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이 왔을 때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의 기쁨처럼 기뻐 날뛰었다고 합니다. 어, 연합군 청년 군인들을 신들이라고 표현했는데요. 그들이 찾아왔을 때 남자들은 기꺼이 작은 소망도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여자들은 신들에게 푹 빠졌다고 여기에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 많이 웃었습니다. 일상. 그런데 일상, 얼마나 빨리 옛날로 되돌아가는지 두 번째 이 해방되고 나서 그 수용소 밖을 나가면서 놀러 나가면서 당연히 그것을 당연히 여기며 아무런 감흥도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새롭게 되찾은 것, 자유에 대해 다 이런 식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열망했던 것인가 진심으로 감사할지 알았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을 끊임없이 옛일을, 옛일을 떠올리며 상기하는 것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오타가 있었네요. 죄송해요. 과연 우리는 지혜와 명철, 도덕적 힘을 최대한도로 발휘하여 굶주리는 세상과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을 것인가? 영적인 신자들은 양심의 가책도 없이 물질을 필요로 하는 이웃의 주장을 묵살하고 굶주린 세상을 향해 자신들의 음식이 아닌 믿음만을 주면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자기 본의의 착각 때문이다. 어, 맞습니다. 굶주린 세상이 있다면 어, 그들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음식과 옷과 집을 주어야지 믿음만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진짜 필요한 것을 주어야 합니다. 수용소의 경험. 수용소의 경험이 인간 조건에 대한 가장 타당한 샘플이다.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에게도 늘 위험천만한 이기심이 고집스럽게 남아있다. 수많은 경건한 사람들 속에서 편협함과 사랑 없음이 경험되었다.
인간에 대한 선명한 사실. 일. 인간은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대단히 창조적이고 천재적이며 용감하다. 아, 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삼을 적었네요. 인간은 압박의 상황에 놓이면 어느 때보다 자신과 자신의 소유를 사랑하게 된다. 인간은 자신이나 그룹이 압박받는 상황이 되면 그는 더 이상 도덕적이거나 합리적인 자유가 없어진다. 타인의 안위를 염려하는 도덕적인 관심은 일단 자신의 삶이 주요한 관심사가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은 문제로 밀려난다. 라인홀드 니버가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대우하는, 대우하는 것은 내면의 우상숭배, 즉 자기 자신과 그룹과 가족을 더 가치 있게 더 숭배하는 것입니다. 이 내면의 우상숭배가 사회적 결과로 드러나는 것이라고 합니다. 죄란 유일한 대상, 어, 자신, 가족, 그룹에게 궁극적 종교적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어, 자신, 그 죄란 자기가 속한 그룹에만 잘해, 헌신을 하는 것이고 타인에게는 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즉 죄란 자아와 자아의 실존, 자아가 속한 집단의 최우선적인 관심과 헌신을 기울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타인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타인과 사회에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하여 더 헌신하고 봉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도덕성은 이타성, 무욕은 자아를 넘어서는 무엇에 궁극적인 헌신을 할 때 생겨갑니다. 생겨납니다. 이럴 때 인간은 위기의 순간에도 자신의 이익을 잊고 이웃을 마음껏 사랑하고 도울 수 있습니다. 저는 라인홀드 기-, 니버의 기도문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았을 건데요. 하나님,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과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주시옵고, 그리고 그 차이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은 어, 내가 노력해서라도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 차이를 분별하여 지혜롭게 어, 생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해방이 되고 모든 것이 끝난 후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에 수용소를 떠났습니다. 이 수용소를 떠나, 떠나면서 랭던 길키는 많은 철학적 메시지를 이 책에 남겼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 어, 그 간추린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열심히 살 수 있으려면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한다. 현재의 삶에 활기찬 열정을 불어넣는 것은 과거가 아닌 미래다. 우리는 중국인들과 공, 공동의 적, 그 일본인 때문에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우리를 지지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몇 시간이고 우리가 달려가는 그 기차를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냉전이, 냉전 시대가 돌입했습니다. 그, 그때 지나고 일본의 공공의 적 일본인들이 물러나고 현재는 그때가 약 천구백사십오 년 후반기 천구백오십 년대 정도 되겠습니다. 중국인들은 영국인, 미국인들을 향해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정치적인 감정이 지니는 진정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변화무쌍하고 일시적인 것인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십일일 고향 시카고로 돌아왔습니다. 모든 것이 다 그대로 있었습니다. 활기찬 도시, 사람들은 밝고 힘찼습니다. 하지만 내면적으로는 나는 다른 행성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때 어떤 신문에 만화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었는데요. 미국인이 이건 내 물건이야. 그러니 아무도 우리한테서 하나도 빼앗아갈 수 없어. 라는 만화였, 미국을 대변한 만화였습니다. 갑자기 이 만화를 보면서 수용소 안에서 어, 그때 아무, 배고파서 먹을 것이 없을 때 전쟁이 끝나갈 무렵에 연합군들이 수용소 안에 미국인 적십자 구호단체에서 배급 상자를 많이 갖다 주었습니다. 그때 전체가 골고루 다 나눠 가지면 한 개, 한 개씩 나눠 가질 수 있었고 미국인들이 조금 더 많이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미국인 몇몇이 그 배급 상자를 미국인만 달라고 하면서 일곱 개 반을 다 미국인에게만 나눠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어, 그 일본인들이 지급하기를 미국 모든 이에게 다 똑같이 하나씩만 주고 남은 것은 다른 곳에 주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사람들이 이기적인지, 어, 내가 배고프면 다, 타인도 배고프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일곱 개 반을 다 가질 것이 아니라 전체가 하나씩 다 나누어 가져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이 랭던 길키는 어, 이 만화를 보면서 너무나 이기적인 미국인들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과연 우리는 지혜와 명철, 도덕적 힘을 최대한도로 발휘하여 굶주리는 세상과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를 위해 쌓아놓고 자기 배만 불리며 인간성과 평화로운 세계 공동체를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을 다 던져버릴 것인가? 아무리 상황이 달라도 동일한 도덕적 문제가 계속 지속됩니다. 영적인 신자들은 양심의 가책도 없이 물질을 필요로 하는 이웃의 주장을 묵살하고 굶주린 세상을 향해 자신들의 음식이 아닌 믿음만을 주면서 어, 기뻐하였다고 함, 주면서 기뻐할 수 있, 있다는 것은 정말 자기 본의의 착각 때문이라는 것을 적었습니다. 공감을 통해서라도 물질적으로 궁핍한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물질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이해하는 사람만이 삶에서 정말로 영적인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고의 영적 수준이란 이웃의 삶에서 필요한 물질을 채워지기를 바라고 구하는 것이 아닐까, 내 이웃을 사랑하라를 실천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건강한 물질적 질서가 가능하려면 가난에 대한 책임 있고 정직한 태도와 물질의 공정한 분배가 유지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도덕적 역량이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수용소의 경험이 인간 조건에 대한 가장 타당한 샘플이다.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에게도 늘 위험천만한 이기심이 고집스럽게 남아있다. 수많은 경건한 사람들 속에서 편협함과 사랑 없음이 경험되었습니다. 수용소 경험에서의 인간에 대한 선명한 진실, 사실 일. 인간은 새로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대단히 창조적이고 천재적이고 용감하다. 이. 인간은 압박의 상황에 놓이게 되면 어느 때보다 자신과 자기 자신의 소유를 사랑하게 된다. 인간은 자기 사랑의 보편성과 당혹스러울 정도, 당혹스러울 정도의 부자연스러움, 부자연스러움이 드러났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의 행위를 결정하는 동기가 자기 사랑이다. 그것을 부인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삼. 인간의 도덕성과 비도덕성은 우리 생명의 가장 심오한 영적 중심으로부터 나온다. 인간은 자신이나 그룹이 압박을 받는 상황이 되면 그는 더 이상 도덕적이거나 합리적인 자유가, 합리적일 자유가 없어집니다. 타인의 안위를 염려하는 도덕적인 관심은 일단 자기 자신의 삶이 주요한 관심사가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은 문제로 밀려나게 됩니다. 훌륭한 자질인 헌신이 자신의 가족이나 자신이 속한 그룹, 민족에게 부어지면 수많은 불의와 교만, 이기심의 뿌리가 됩니다. 인간이 서로 나누고 압력을 받는 상황에서도 정직하며 공동체를 세울 만큼의 훌륭한 합리적이고 도덕적이기 위해서는 이기심을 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복지를 초월하는 영적 중심을 찾아야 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피조물을 창조하고 모든 것을 대변할 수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영, 진정 영적 중심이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대적과 충성된 자들을 심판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보조, 돌보면서 인간 존재의 창조적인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궁극적인 안정을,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 안에서 우리의 보잘것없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이기심을 방해받지 않으면서 자신만의 복지를 잊고 이웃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카리타스라는 말이 믿음이란 말인데요. 깊은 차원의 자기 포기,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그 사랑을 통한 인간의 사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이고 자신의 안위가 자신의 거룩함에 있다고 결론 내리는 것은 기독교의 옷으로 갈아입고 결국 자기 숭배의 죄를 재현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자기 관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내적 평안을 맡기고 이렇게 할 때 우리 자신의 거룩함과 우리 자신의 구원에 대한 걱정까지도 내려놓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됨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모르는 사람에게는 수용소에 끌려온 것이 친숙한 의미로부터의 분리되는 인간의 숙명의 장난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섭리의 목적이 아무리 이해하기 힘들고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그 안에서 삶의 의미를 잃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 안에 뿌리를 박은 의미는 어떤 상황에서도 상실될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그것을 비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것과 우리가 공동체를 이룰 이웃은 언제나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종교적 뿌리를 가진 의미 있는 소명은 역사적 운의 좋, 좋고 나쁨에, 나쁨에 따라 사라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다하는 그날까지 그 의미 있는 소명, 비전을 향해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연의 산둥 수용소에 오고 싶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불안정한 삶을 경험하면서 배운 가장 기묘한 교, 교훈은 원하지 않던 상황이 파괴적인 역할을 하기보다 오히려 창조적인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내가 겪은 모든 사건이 하나님이 결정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의도하지 않고 원하지 않은 환경에서도 창조성을 경험하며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인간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불의와 잔인성을 일으키지 않은 궁극적인 헌신이 존재합니다. 인간의 불확실한, 불확실한 삶은 하나님의 능력과 영원한 목적 안에서만 궁극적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